안녕하세요, 조드디자인입니다. 이번에는 그 확장공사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거를 좀 말해볼까 합니다. 우선은 지금은 전체 철거된 상태고 오늘 창호를 설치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단열공사 하기 전인데 단열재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객님이랑 협의된 사항이 저희가 압출법 특호 단열재 백 밀리미터로 지금 협의를 최종적으로 했고요. 그런데 사실 광주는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에 대한 단열 기준이 있습니다, 사실. 근데 백 밀리미터로 고객님께서 협의를 해서 백 밀리미터 압출법 특호로 들어가기로 지금 협의를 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단열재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어떻게 되냐면 우선 백 밀리미터짜리를 통으로 가져오지 않았고요. 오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 반반으로 나눠서 왔습니다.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교차 시공이라고 저희는 표현하는데 단열재를 백 밀리미터를 이렇게 딱 붙이는 게 아니라 온장, 온장 오십 밀리미터로 단열재를 붙이고 그 온장, 온장 사이에 단열재를 붙여서 이 이음매를 최대한 없애게끔 이런 디테일이 한 가지가 있고요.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창호 고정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릴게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뭐 폼으로만 고정을 하고 아래는 보통 벽돌을 많이 받쳐서 이렇게 고정들을 하시더라고요. 사실 이게 일, 이 년 살 집도 아니고 십 년 이상 살 집이고 벽돌이 창, 무거운 창이 움직이다 보면 벽돌이 좀 으쓱해지지 않을까? 이제 뭐 이런 내구성의 문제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영구적인, 반영구적인 걸로 고정을 하면 참 나을 텐데 왜 그러게 안 하시는지는 저, 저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요 브라켓을 할 때는 철로 된 것보다 요 플라스틱, 피엘 창호 이런 게 열교 현상도 좀 덜 일어나고 그래서 요걸로 선택해서 했고요. 그리고 하나 더 디테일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보통 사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창하고 이 골조 틈 사이에 이제 우레탄 폼은 이제 요즘에는 하도 다들 잘해서 꽉꽉 채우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차이는 뭐냐면 우레탄 폼을 채우고 밖에는 이제 실리콘을 쏘는데 내부에는 또 실리콘을 안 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제 안 보여서 그러신지는 모르겠지만 내부에도 이제 실리콘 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외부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이라든가 이런 걸 자꾸 맞고 하면 이제 실리콘이 들뜨거나 이제 어떻게 보면 영구적인 건 아닌데 내부는 자외선 같은 것도 안 맞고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만약에 외부에서 조금이라도 뭔가 타고 들어왔다고 했을 때 내부에서라도 이렇게 실리콘이 한 번 더 해주면 걱정을 좀 덜 하지 않을까, 물에 대한. 그래서 이렇게 내부에도 폼 쏘고 실리콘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마감을 한 겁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단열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지금 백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잡았는데 창틀은 이 벽에서 백삼십 밀리미터를 뺐습니다. 그 이유는 백 밀리미터가 붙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바로 석고보드를 칠 건데 석고보드가 구 점 오 밀리미터거든요. 근데 석고보드, 석고본드라고 해서 그걸 본드를 하고 석고보드를 붙이게 되면 딱 이 창틀 두께 한 팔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 정도가 남습니다. 그러면 도배 마감이면 도배를 태우시면 되고, 만약에 이런 도배 태우는 게 싫다 그러시면 일 대일로 맞추고 싶으시면 본드를 좀 더 더해서 일 대일로 맞추시거나, 뭐 이거는 이제 마감하기 나름입니다. 근데 보통 아파트 신축이라든가 매뉴얼이 이러니까 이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가 확장을 이제 할 곳인데 아직 난방배관이랑 단열, 바닥 단열 공사는 하진 않았습니다. 이제 근데 여기서 챙겨야 될 거는 철거할 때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되거든요. 이제 바닥이 최대한 평평하게 해야 됩니다. 평평하게 해야 단열재를 깔았을 때 꿀렁꿀렁함이 없거든요. 나중에 근데 만약에 빈 공간이 많아 버리면 나중에 마루나 설치했을 때 꿀렁꿀렁 거릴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그냥 챙길 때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바닥에서 할 거라고는 어, 난방배관, 바닥을 까가지고 난방배관을 연장을 해야 되는데 요때는 기역자 그 커플링을 쓰지 마시고 좀 일자로 해서 자연스럽게 엑셀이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이런 디테일을 좀 챙겨주시면 그 난방수가 돌 때 좀 원활하게 돌지 않을까. 엘보 같은 거 썼을 때 벽에 부딪히니까 이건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진 않겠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럴 것 같아서 좀 이런 건 저는 디테일을 좀 챙기는 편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확장할 때 가끔 놓치시는 게 있으신데 여기 보시면 지금 천장이 있고 여기는 천장이 없어서 있는데 단열 공사 하실 때 이 윗부분까지 천장까지 막 이렇게 부딪혀야 단열이 되는데 이렇게 천장 위에는 이제 작업하시기 힘드니까 철거를 안 하시고 이렇게 하고 단열 공사를 끝내시는 분들이 계세요. 사실 여기 윗부분까지 이렇게 단열을 해줘야 정말 단열이 이제 다 됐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. 이게 요거 디테일까지만 좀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